오, 가시죠. 어, 오, 엄청 밝네. 어, 이거 굴릴맛 나는데. 쭉. 오, 예티. 회전. 오, 브레이크 코너. 브레이크 잡고 코너. 예. 엠비포 프로. 아, 프로가 아니죠, 저거죠. 엠포 플러스. 와, 빨간색 더 잘 보이는데? 야, 여러분들 끄니까 빨간색이. 자, 와, 빨간색 더 잘 보여, 여러분들. 야, 생각보다 이거 좋다, 이거. 야, 누가 생각했지, 이거, 진짜로? <laughs> 진짜, 야, 누구 생각했는지 몰라도, 야, 이거 여러분들, 히트다, 히트, 그쵸?
이게 빨간색 진짜.
아, 히트네요. 압권이다. 달려주세요. 쭉. 브레이크 코너. 브레이크 잡고 코너 쓰세요. 브레이크 잡고 코너. 살살살살. 와, 엘이디 머리에서 잘 보인다. 오. 야. 오, 좋아요. 어, 이제 예티 이거. 여러분 진짜 잘하지 않습니까? 예, 이제 방송국 출연해야 될 것 같은데. 그쵸? 예, 요 정도면 방송국 출연해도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좋아요. 자, 요.